고백을 할까 말까 참 중요하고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음, 고백에 대해서 고민하는 경우에는 주로 드렸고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주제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고백이란 건 참 설레고 가슴이 막 이렇게 벅차오르는 <laughs> 그 감정인 것 같습니다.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내가 과연 이 사람에게 확 다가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그 선택에 앞서서 중요한 이 사람의 마음을 먼저 볼 것입니다. 음, 나 혼자 김칫국을 마시고 <laughs> 있는 건 아닌지, 이 사람도 기다리고 있는지 등등 마음을 먼저 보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예. 오랫동안 이러한 상황이 진행이 되어온 것 같습니다. 이 사람도 충분히 나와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고민과 고심이 있다라는 마음이 있는데요. 애매모호하지만 서로의 마음은 알고 있는 것, 서로의 마음은 알지만 섣불리 표현하기는 조금 난감하고 어려운 상태, 그러한 걸로 추측이 됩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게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이어요. 왜냐하면 나 혼자서만 마음이 앞서가는 것이 아닌 이분 역시도 충분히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고심한다라는 것은 서로가 마음이 있다라는 걸 반증하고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이 카드에서 보이는 이분의 속마음은 아직은 뭔가 부족하다입니다. 나와 여기서 더 발전하는 그 부분에 대해선 아직은 잘 모를 것 같고 이게 맞는 선택인지는 조금 확신이 없는 상태로 지금 보이고는 있는데요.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이유에는 현재 어떤 이 사람의 마음에서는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이분이 연애라는 것에 대한 무게감을 크게 느낄 수 있는 요인들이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만, 나를 책임져야 되고 나와의 관계에 뭔가 확신을 이제 자신이 안정적으로 주는 부분에 대해선 아직은 스스로가 안정적이지 않아 불안하다라는 그 마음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이제 이 생각이 납니다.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다. 두 사람이 발전하기에는 조금 타이밍이 따라주지 않는 거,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음이 이제 있고 고민하는 것이 있어도 사랑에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이분도 나에 대해서 감정이 살짝 이 퍼센트 부족하다라는 갈급함을 느끼면서도 또한 어떤 이러한 그 자신의 생활에서 오는 부담감, 연애로 가기에는 발목 잡는 요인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 여기서 더 진전하는 데에는 사실 유리하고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아쉬운 상황이지요. 예. 음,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에 대해서 이 두 장을 보았는데요. 자신과 어떤 되게 닮은 사람이란 느낌이 있습니다. 어, 나와 잘 통해. 나와 되게 죽이 잘 맞아. 나와 비슷한 것 같아. 이러한 느낌과 생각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카드, 이 카드가 조금 의미심장한데요. 무엇이냐? 결혼은 나 같은 사람과 하고 싶다. 혹은 나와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에요. 어여쁜 신부, 그리고 자신의 어떤 반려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마음이, 마음이기 때문에 상황은 비록 이러이러저러하고 이러한 현재는 이러한 마음이지만 이분의 마음속에서는 아, 내가 언젠가 결혼을 한다면 이러한 사람과 그리고 혹은 나 같은 사람과 등등 이런 조금 앞서갈 수 있지만 이러한 생각은 이제 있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어, 이 상황이 아쉬워요 라고 얘기 드린 것 같, 같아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그렇다면 저는 지금 이게 너무 답답해서 고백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너무 고민이 돼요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있, 있지 않습니까? 기다리랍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습은 음, 어, 어딘가로 이제 달려가려고 준비를 하고 채비를 하고 있고 방향성을 딱 잡고는 싶은데 멈춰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싶은데 멈춰 있어요. 뭔가 그래도 자꾸만 나의 마음속에선 변화를 주고 싶은 거, 기대하고 있는 마음은 있는데 그러해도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이 마음만큼은 앞서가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모습으로 현재는 조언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봤는데요. 저절로 타이밍은 올 거예요. 지금보다 조금 더 확실한 어떤 그런 상황. 지금은 조금 불안하고 이 퍼센트 부족하지만 두 사람의 장점은 무엇이냐? 만나면 만날수록, 겪으면 겪을수록 감정이 샘솟, 샘솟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 이 카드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 아실 겁니다. 이제 그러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현재는 조금 더 지금보다 편한 그 시점을 기다리고 생각하고 기약하는 것이 좋으며, 이 역시도 아직은 때가 아니다. 아직은 천천히 가는 게 좋겠다. 조금은 진정하고 멈춰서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이기 때문에 고백을 저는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시면 살짝 마음을 가다듬고 저절로 다음에 어떤 이뤄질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보는 걸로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적기와 타이밍이 있습니다. 현재 마음, 나의 마음이 막 이렇게 앞서가고 싶은 것은 있어 보입니다. 저도 그 마음은 이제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어떤 이렇게 조언을 주는 모습에서는 자연히 다음 기회가 따르니 현재는 지금처럼 서로 더 알아가는 것, 서로 더 이 만남을 좋은 감정을 가지면서 이어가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상황이 답답하고 애매할지라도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러한 주제를 선택을 한 것이어요. 이제 그래서 살짝 마음을 조금 진정하시고 다음의 기회를 생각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 이 결론입니다. 예, 이 번입니다. 제일 중요한 마음입니다. 나는 어떤 고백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 사람의 마음은 어떨지. 음, 이 사람도 현재 우리 사이가 참으로 애매하다, 답답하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나가고 싶고 마음이 앞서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으로 좋은 신호이지요. 이거는, 이 부분은 그치만, 음, 두 사람이 살짝 뭔가 정상적으로 어떤 만남을 이어가기보다도 찝찝하거나 걱정되는 부분이 두 분 사이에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가 충분히 애매하고 변화를 주고 싶은 것, 답답하다라는 그 마음은 있는데 이 사람의 마음에서는 살짝 다른 마음이 보입니다. 그 다른 마음이란 거는 나의 입장에서는 조금은 받아들이기 어렵거나 좀 뭔가 실망스러운 일일 수도 있는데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 마음을 보고 생각이 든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어떤 남녀 사이를 알아감에 있어서 어떤 뭔가 좀 굉장히 앞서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그로 인해서 후회하기도 하고 뭔가 이제 음, 너무 이제 몸이 앞서갔다라든지 이러한 경우에 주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서 어떤 이 사람의 마음에서는 지금 나에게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답답하다 이제 이것은 있지만 그래도 자신에게 좀 이득이 되는 거, 조금은 좀 이기적인 그런 마음도 같이 있다 이겁니다. 하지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를 만나는 게 좋고 어떤 감정이 있어서 꿈꾸고 기대한다라는 마음이어요. 뭔가 이제 먼 미래를 내다보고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이분에게는 사실 내가 고백을 한다고 해, 해도 그게 이제 어색하지는 않고 낯선, 낯설지는 않은 상황이어요. 고백하는 게 이상하게 막 뜬금없이 비춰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예, 이제 그리고 나를 어떤 바라보는 그 시선에 대해서 조금 더 봤는데 이 모습은 어, 종잡을 수 없다라는 것, 내가 조금은 감정 기복이 있거나 어렵거나 상대하기 뭔가 좀 어려운 부분은 있다라는 것이지만 그래도 참 예쁜 사람, 자신이 보기에 참 매력이 많이 있는 사람이라는 마음은 이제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정이 있는 것, 좋아한다라는 그 마음이란 뜻, 뜻입니다. 고백을 할까 말까 현재 고민하고 있다라면 해봐도 괜찮습니다. 이분도 이래저래 마음이 있고 뭐 비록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 부분은 살짝 이제 있지만 지금 이분도 생각은 많이 있고 계획을 잡고 앞을 내다보고 있는 거, 나와의 미래를 생각하는 부분은 있기 때문에 현재 고백을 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거나 뜬금없거나 거부감을 주거나 그러한 것은 아니고 나의 선에서 결정을 내려도 좋겠다, 좋은 기회가 나의 손 하나 있다라는 부분이 보여서 앞서 나가도 좋고 계획했던 것만큼 마음 표현을 해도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분도 충분히 받아들이고 고심하고 우리의 좋은 방향성을 위해서 생각한다라는 그 마음이 이제 있고요. 그로 인한 어떤 새로운 전개가 펼쳐진다라는 것, 좋은 어떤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조금 어리거나 미성숙한 모습을 나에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고백도 내가 했고 내가 뭔가 리드하고 내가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어리고 미성숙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선 제가 부정할 수는 없겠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셨겠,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고백의 키는 내가 주고 있고 그로 인해서 두 분이 다른 전개, 다르게 어떤 시작할 수 있는 여지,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시간을 끌 필요는 없이 현재 내가 우리 관계에 대해서 변화를 주고 싶어라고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분 역시도 음, 조금은 부담감은 있을 수는 있어요. 아까 이 제가 설명드린 부분과 비슷한데 스스로가 좀 어리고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이 보이는 것이지 나에게 마음이 없어서 어, 고백 나 부담스러워 이러한 의미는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저는 종합적으로 이제 선, 이렇게 흘러 지켜봤을 때 하는 게 좋다라는 의견입니다. 한번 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삼 번이에요. 마찬가지로 이제 속마음, 이 제일 중요한 속마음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살짝 나의 마음이 조금 더 큰 상태입니다. 나는 이러저러한 계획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이 사람의 어떤 마음에서는 솔직히 이 마음은 무엇이냐? 음, 잘 모르겠다 해요. 나를 생각하는 거, 나에 대한 마음이 음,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한 아리송한 마음. 확실하게 딱 집중을 하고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그런 마음이 이제 보이는데 나를 생각하는 그 마음은 있습니다. 그 감정은 있습니다. 생각한다. 그리고 나도 뭔가 이제 당신을 염두하고 있다라는 그것은 있지만 이 마음이 보이는 것은 이 상대가 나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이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음, 아쉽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나의 마음이 한 백이라 그러면 칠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더 큰 상태, 이분의 마음의 비중은 조금 나보다는 작은 상태여요. 음, 그래서인지 이제 이 마음은 이제 무엇이냐면 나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래도 나는 복잡한 거 싫어. 나는 이렇게 막 골똘히 생각하고 감정 소모하는 거 싫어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아직은 좀 연애의 준비가 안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나의 마음만큼은 좀 이분의 비중은 조금 낮은 듯 하여서 마음에서도 좀 느껴지시겠지만 좀 고백에 대해서는 제가 뭐 무조건 하세요라고 얘기는 솔직히 드리기 좀 조심스러운 마음 상태입니다. 예, 좋은 동료와 친구, 이 마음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인데요. 좋게 지내면 도움이 되고 괜찮은 친구이자 동료라는 그 시선이 이제 있고요. 이 역시도 조금은 이제 우정과 관련해서 바라보는 마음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뭔가 사랑한다, 감정이 깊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은 이제 어려운 부분은 있고 현재 좀 짝사랑에 가까운 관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레 듭니다. 썸이거나 뭔가 마음이 티키타카 왔다 갔다 하시면 참 주고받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쉬운 부분은 보이고는 있어요. 예. 향후에 간단한 어떤 흐름을 좀 짚어보았는데요. 나의 입장에서 마음이 자꾸만 커지고 앞서가는 것은 있지만 그래도 이 모습은 무엇이냐? 중립을 지키는 것입니다. 중립이라는 것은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좋은 쪽의 결실을 맺는 것보다 현재 어떤 이 상황, 서로에게 부담을 주거나 어떤 이러한 관계가 아닌 서로 나쁠 거 없이 좀 떨어져 있는 이 중립을 지키는 이 관계로 보이기 때문에 어, 고백을 한다고 한다면 이 상대방에게서 조금 좋게 거절을 하거나 애매모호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되겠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자꾸 생각이 많아요. 이를 어찌하면 좋을까요? 자꾸만 그래도 내가 어떤 결정을 매듭짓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나의 마음이 계속 조급하게 흘러가는 게 주로 중점적으로 향후 흐름에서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분의 마음은 고요하고 평안하며 이 상황을 좀 잘 이렇게 중립을 지키려는 그런 마음 상태이기 때문에 나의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앞서간다라고 하시면 좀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조금 다른 쪽으로 두 분의 사이가 어색해지거나 좀 멀어지거나 오해에 더 나아가서는 오해의 소지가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백에 대해서는 신중한 게 좋겠다라는 의견이지요. 예, 역시나 이 마음 역시도 굉장히 좀 생각이 많다라는 거, 이럴까 저럴까 분주합니다. 마음이. 나의 마음 상태가 좀 앞서갈 수 있다라는 걸 그 부분이 많이 보이는데 이는 그거를 그래도 좀 주의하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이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인지 좀 아셨겠지요? 먼저 지금 이 삼 번의 경우에는 고백을 할까 말까라는 것보다 이 사람의 마음을 조금 더 사기 위한, 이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한 그 노력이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래도 저는 어, 모든 사람, 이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의 고백이 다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이어요. 진심으로요. 예, 사 번입니다.
예, 마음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음, 마음이 이 사람도 이럴까 저럴까 재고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나 역시도 고백할까 말까 재는 것처럼 이 사람도 이럴까 저럴까 나에게 흥미를 가지고 재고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마음은 무엇이냐? 나 현명한 판단을 하겠다라는 것이어요. 되게 이제 근엄한 표정에 나이 지긋한 노인분이 보이지요. 좀 애어른 같은 느낌도 듭니다. 적용해서 보자면요. 자신은 이상향이 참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요. 그러하기 때문에 이 젠다라는 그 마음에는 내가 어떤 자신의 눈높이에 맞는 사람인지 조금 더 유심히 관찰하고 지켜보고 싶다라는 마음이어요. 감정선은 충분히 있습니다. 좋아하고 나에게 호감과 마음이 이제 있다라는 것이어서 두 번의 마음 상태는 이미 재고 있는 단계로 넘어갔다라는 건 썸 중에서도 조금 더 깊은 상황, 서로의 마음은 충분히 인지하고 알고 있으며 결정을 해도 좀 이상하지 않을 좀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예. 하지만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더 보았는데요. 이분은 내가 알다가도 좀 모르는 부분이 있을 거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는 것 같으면서도 그래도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신뢰성의 부분에서 조금 결여된 마음이 이제 있고요. 그래도 좋아한다라는 그 마음, 사랑의 마음은, 감정은 이제 가지고는 있습니다. 고백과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이제 조언을 드리자면, 음, 아직 고백하는 부분은 살짝 이르고 조금은 추이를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현명한 판단을 하라라는 조언이 보이고 있고, 현재로서는 지금 두 사람의 애정 전선에 살짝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고백을 저는 급하게 하려고 했어요 라고 하시면 한 템포 쉬어가시면서 천천히 조금 더 기회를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많이 미룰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 이 주나 한 달 정도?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의 마음에서는 고백을 받으면 이분도 마음이 있기 때문에 좋기는 하나 고심한다고 합니다. 이럴까 저럴까, 괜찮을까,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는 것. 그러면서도 자신이 상처받고 싶지 않은 연애를 이분은 원하기 때문에 따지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재는 것이 계속 이제 있기 때문에 고백을 내가 훅 들어가면, 훅 뭔가 고백하면서 다가가면 살짝은 좀 한 발 빼면서 조금 더 신중히 생각을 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제 귀결이 됩니다. 뭐 나쁘지는 않고 쏘쏘합니다. 고백에 대해서 어, 옳다구나라고 바로 받아들이는 모습은 아니고 충분히 심사숙고하고 고민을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분도 마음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그 고백의 결실이 뭐 나쁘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과 추측은 드는데요. 그 시기에 대해선 아직은 좀 먹구름이 끼어 있는 상태라는 것. 급하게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조금 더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예, 사 번까지 어느덧 이렇게 순식간에 달려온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고백에 대한 주제로 제가 준비를 해보았고요. 여러분들과 더 많은 소통과 다양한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항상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이 고백과 관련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꼭 성공의 그런 확신과 그런 성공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담아서 여기까지 마쳐보겠습니다. 밤하늘이었습니다.